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카니발의 인기는 계속해서 지금 상승 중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더뉴카니발 중에 이제 가성비가 좋은 차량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뒤에 뒤 휀다 교환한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왜 제가 이런 막 가성비가 이제 좋은 이제 더뉴 카니발을 얘기 말씀드렸냐면, 자, 구인승 같은 게 이 차량 이제 구인승입니다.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인데, 제가 영상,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프레스티지는 전동 트렁크가 이천이십 년식에나 들어갑니다. 근데 그 전 모델들은 프레스티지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노블레스 등급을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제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갔냐면, 가장 내 가족과 함께 사랑하시는 분과 가족 같이 타실 수 있는 옵션 뭐가 막 들어갔냐면 around view. 자, 이 around view는 여성 운전자분들에게 정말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저희 아내도 이 around view 옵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좁은 지하 주차장이라든가 좁은 공간에서 주, 주차를 하실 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기 때문에 꼭 아내분과 같이 운전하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옵션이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그래서 딱 정말 필요한 알찬 구성의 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의 차량은 정말 내가 딱 필요한 옵션만 있는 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제가 블랙바디 항상 말씀드렸지만 꼭 한두 군데 돌팀의 흔적은 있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사고관계등이 들어가고 엘이디 라이트까지 들어갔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 감지기와 함께 가장 인기 있는 옵션이죠. around view가 추가 옵션 들어갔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단부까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휠 상태 보면 어, 휠 생활 스크래치 깨끗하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검정색 바디인데도 이렇게 붓터치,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도 자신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휠 상태 볼게요. 자, 뒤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어우, 뒤쪽 타이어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는 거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뉴 카니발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All New하고 차이점이 뭐냐, 요소수와 요소수가 안 들어가냐, 미션이 팔 단이냐 육 단이냐, 이게 명확한 차이고요. 그 다음에 안에 옵션으로 전자 파킹이 들어가냐 아니면 풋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냐에 따라 요렇게 나눠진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관리하기 쉬운 그레이톤 내장재라 해갖고, 자, 내장재 하는 상태 볼게요. 자, 내장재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죠. 여기 아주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 한 곳 있다는 거, 다시 여기도 아래쪽에 있다는 거 말씀드리지만, 그러나 이 부분은 큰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판 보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제가 매번 영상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왜 노블레스 등급을 추천드리냐, 바로 이 옵션 때문입니다. 자, 카니발은 패밀리 차량이다 보니까 항상 아내와 가족이 많이 타기 때문에 여성 운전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꼭 들어가 줘야 돼요. 그게 옵션이 뭐냐, 전동 트렁크와 함께 around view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린 거예요. around view하고 전동 트렁크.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알찬 구성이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죠. 자, 앞쪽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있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자, 나는 딱 필요한 옵션만 있으면 된다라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자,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자리 잡으면 찾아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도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미끄럼 방지, 출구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오늘 구매 포인트는 바로 이 주행거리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육만 사천팔백육십일 킬로미터. 약 엔진 미션에 대한 warranty가 약 삼만 육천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구 년 이월식이니까 이십사 년 이월까지 엔진 미션 warranty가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auto sliding door 버튼. 자, 이 차량은 제가 뭐라 했죠? around view가 추가된 옵션 차량인데 around 꼭 화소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around view 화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풀 오토 공조기와 함께 아래쪽 보시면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단자까지 들어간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중고차 특성상 키가 하나가 많은데 키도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All New하고 더 뉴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죠? 팔 단 미션 요소수 뭐냐? 또 전자 파킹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근데 더뉴도 노블레스 등급이나 돼야 이 전자파킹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코모드 전방감지기, 양쪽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전자파킹, 핸들 열선, auto hold, around view. Around view는 화소 확인했고요. 자, 이렇게 walk-in 스위치까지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와 이 자키가 뒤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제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뒤쪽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입에 침이 나르고 말토록 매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권 팀장은 기본 원칙 실내 클리닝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이 차량도 권 팀장이 직접 매입해 갖고 전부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권 팀장의 카니발만큼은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한 차고 안 한 차는 오시면 명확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고요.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더뉴 카니발이고요. 자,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도 보시면 양쪽 삼 단 열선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여기 아, 여기 아쉽게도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그러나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전하게 타실 수 있고요. 더구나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한 warranty가 많이 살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warranty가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딱 적당한 선으로 많이 안 탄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인기 있는 기아의 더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 알찬 구성 세트였습니다. 자, 제가 이제 노블레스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노블레스가 아니고 노블레스 스페셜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노블레스 스페셜이 이제 옵션이 좋으면 가격이 이제 뭐 삼천만 원, 키로수가 짧으면 삼천만 원이 넘어가고요. 그 밑으로면 뭐 이천구백, 싸면 이천팔백 대 막 이렇게 걸리는데, 오늘은 이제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뭐냐, 이제 십구 년식에 주행거리도 약 육만 킬로대고 아쉽게도 이제 뒤 휀다 교환이 한 곳 있습니다. 그러나 딱, 딱 필요한 옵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동 트렁크와 함께 around view가 추가됐다는 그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고 금액적으로 부담이 덜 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신형을 타시면서 딱 필요한 옵션들만 넣어있는 차량이라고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뒤 휀다 한곳 교환이 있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 차량 권 팀장의 판매 가격, 자, 명절 특집으로 아주 전국 최저가 권 팀장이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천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